이천이십사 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칠만원 이하 드론. A 십삼 드론은 입문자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. 고급스러운 탄소 섬유 디자인이 돋보이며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특히 장애물 회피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초보자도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사십오 분의 긴 비행시간 덕분에 촬영 시간을 걱정할 필요 없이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비행 모드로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고객들은 사용법이 간단하고 직관적이라고 언급하며 안정적인 비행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총평하자면 A 십삼 드론은 성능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드론 비행을 처음 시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드론으로 새로운 하늘의 세계를 탐험해보세요. I three four K 고성능 드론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사용이 간편한 원터치 이착륙 기능과 안정적인 장애물 회피 시스템 덕분에 누구나 쉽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모듈화된 배터리는 장시간 비행을 가능하게 해주어 마음껏 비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튼튼한 내구성으로 충돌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한글 설명서와 직관적인 리모컨 디자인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포케이 고화질 카메라로 촬영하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으며 다양한 기능과 함께 드론 비행의 신세계를 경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과 품질로 가족과 친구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기록하기에 완벽한 선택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. A 십사 고성능 접이식 드론은 초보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직관적인 조작 방식과 적외선 자동 차단 기능으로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특히 두 개의 배터리로 최대 사십 분의 비행시간을 제공하여 여유로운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며 고화질 카메라로 실시간 화면 전송도 지원해 영상 촬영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드론의 안정성과 내구성에 감탄하며 사용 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 또한 뛰어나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드론에 입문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